인트로! 자, 이번에는 바뀐 어, 아이템을 이용하여 초강력 수확 마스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방 정글이 카밀이고요. 난 요즘에 마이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. 챔피언 중에 얘가 제일 세. 마이가 갱도 진짜 너무 좋고, 어? jungling 너무 좋고, 한타 좋고, 백도 좋고, 뭐 하나 뒤떨어지지가 않죠. 얘는 지금 뭐하고 있을까 미드인데? 어? 어디 가냐? 여기 카밀 있을까? 너 없을 것 같은데? 이 먹었을 것 같은데? 어? 야야야. 근데 카밀 지금 뭐하고 있지? 카밀 jungling 엄청 꾸졌는데. 그 꾸진 jungling으로 뭐라고 있지? 야, 싸워봐. 야, 다이브 하자. 야, 다이브 하자. 다이브 하자. 이거 다이브 하자. 이건 이건 무조건 다이브다. 진짜 이거 다이브 안 하면은 평생 후회합니다. 야, 싸워. 끝까지 끝. 그렇지. 끝까지 들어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<laughs> 어, 뭐지? 이거 삼 렙 마이 다이브가 진짜 세거든. 근데 아, 이거 진짜 세요. 삼 렙, 삼 렙 마이 다이브가 정말 강력해. 근데 안, <laughs> 안 되네. 아, 수학 들고는 안 되는가 봐요. 하지 마세요. 미안하다. 야, top 내가 풀어줄게. 걱정하지 마. 나 믿고 있어. 나 알지? 나 절대 가만히 두지 않는다. 야, 간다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금방 갈게. 뭐야? 에? 얘 뭐해 죽은 거야? 여기서 죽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? 죽을 수가 없지 않나? 어떻게 죽은 거지? 야, 가자. 야, 박어, 박어, 박어. 야, 박아. 아이, 집 갔잖아, 임마. 아, 집 가기 전에 죽여야 되는데 말이죠. 어? 야, 왔다, 이거. 가자. 이리 와. 팍! Nice shot! Wow! Wow! 겁나게 very good이야. 아, 바다잖아. 이럴 줄 알았어. 야, 이거, 이거. 야, 오면, 오면 다이브 하지마. <laughs> 오면 다이브 하지마. 적당히 밀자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정확하게 이거만 먹을게요. 이거, 이거, 이거. 오케이, 됐다. 빠져, 빠져, 빠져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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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도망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해, 너? 뭐해? 핫! 핫! 좋았다! 야, 내가 나만 믿으라 그랬잖아. 옷이 매겨 줄었어. 오케이. 자, 봐봐요. 마이가 상당히 다이브에 능하다니까. 굉장하잖아요. 뒤졌다. <laughs> 뒤졌다. 나 top, top 라인 겁내 먹었다. 야, 이거 퍼블 먹었다. 야, 미안하다. 퍼블, 먹, 퍼블 챙길게. 미안하다. <laughs> 야, 미안하다. 이거 나 챙길게, 이거. 이건 먹어야지. 이거 안 먹으면은 안 되죠. 이거 먹으면은 육백오십원 개꿀인데, 그냥.
바로 얌체만큼 먹어주고요. 좋아요. 크, 성장력 돌았다 진짜 이거. 어? 와, 성장력이 아 엄청나네 이거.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게 돼버렸어 이제. 아! 이 개자식 봐라. 넌 뒤졌다. 블루 스틸하고 육 렙 찍은 다음에 조져버릴게요. 음, 위로 올라가고. 카밀은 대체 어떻게 jungling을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이거? 야스오 스킨 탑쓰리? 야스오 스킨은 탑쓰리가 없어요. 그냥 다 끼세요. 야, 도와줘. 도와주렴. 오케이, 좋아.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일단 내가 이걸 스틸을 해야 돼. 그래야 내가 육 렙 되거든. 그렇지. 한 대만 더. 그렇지. 명상. 명상. 그렇지. 알파 스트라이크 파샤. 그렇지. 좋죠. 이게 마이다. 이평 큐 죽였고요. 명상 평 큐. 아우! 내 quadra kill이 좋았다. 됐다. 와, 야, 근데 마이 겁내 세네 이거. 왜 이렇게 세지? <laughs> 야, 이, 이 시간에 용사 나오니까 어, 딜이 진짜 장난 없다. 마이는 그냥 강력합니다. 이거 봐봐요. 마이가 제일 좋다니깐요. 한타경, 어? 갱이면냥 뭐 하나 뒤떨어지지가 않아. 겁내 세. 이거 좀만 기다렸다가 이거 이렇게 따죠. 에, 안 당한대요. 야, 이거 다이브. 좋아! 플래시! 아! <laughs> 야, 플래시 안 써져! 오케이, good. Good, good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야, 쌍buff! 알아서 먹어라. 니들 거다. 아무나 먹어, 저거. 그냥 다이브 쳐가지고 지금 되잖아. 어려울 거 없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바로 먹으세요. 좋아요. 뒷게임 가는데 이길 것 같거든요? 우와, 야, 근데 세긴 하다, 카밀이 확실히. 오렙인데, 씨. 딜이 왜 저래, 저거. 오. 오, 안 도망치는데. 이거 한번 죽여볼게요, 이거. 어? <laughs> 디바. 우와. 얘가 속박을 미니언 먹는데 썼어. 멍충하게. 어, 얘 쫄았네? 뒤졌다, 일로 와, 너, 씨. 명상! <laughs> 약한 주제에 어디서 믿고 있는 구석이라고는 Q밖에 없는데 Q 하나 씹어버리면은 나서스 아무것도 없죠. 헉? <laughs> 뭐? 뭐 뒤질래 너? 야, 일로와.
죽어라! 죽어라! <laughs> 죽어라 멍충이들! 깔짝대고 있어 이씨. 마이는 근데 확실히 오피가 맞습니다. 제가 볼 땐 그래요. 이길 수가 없네 얘는. 어? 지기가 더 힘든 것 같아 얘로. 롤 잘하고 싶다고요? 전 롤을 잘하는 게 아니라 롤을 즐기는 겁니다. 뭘 잘해요. 양악하는데 다 양악하면 다 잘해 보이지. 안 그렇습니까? 님들도 양악하십시오. 양악하면 다 잘해 보여. 실버도 양악할 수 있어 브론즈에서. 뭐 양악하면 다 할 수 있어. 브론즈들은 양악을 못하겠지만 실버 정도 되면 양악할 수 있지. 일반 게임이 제일 재밌어 나는. 어 뭐야? 조서 강만의 차! 뒤져라! <laughs> 뒤져라! 우와 겁내 세 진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십이 분인데 스택이 이거 분당 분당 스택이야 지금. 말 됩니까 이게? 분당 스택이에요 분당 스택. 십삼 분에 백삼십팔 스택. <laughs> 십삼 분에 백사십 스택. 그냥 노답. 럭스 왔어 럭스 왔어. <laughs> 씹었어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아이 불쌍해 씨. 회심의 속박 씹혀버렸다 그냥. Oh yeah. 이걸 살리네. <laughs> 칼날부리를 안 먹길 잘했다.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너.
전장의
깔끔하게 죽여주시고요. 알파! 팍! 팍! 형! 형큐! 제발 살려줘! <laughs> 야 빨리 날라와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거 나 알파 쓸 때 먼저 들어왔으면은 내가 다 땄을 텐데. 어글 안 끌려가지고. 간대! 안돼 알파! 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미쳤나봐! 와! 이걸! <laughs> 이걸 quadra를 한다고? 미쳤네 미쳤네 그냥. 제대로 미쳤네 이거 마스터이. 어? <laughs> 이게 말이 돼?
탑을 파괴했습니다.
말 안 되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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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하게 스톰레이저에다가 드락사르. 나서스 스택 몇이에요? 나서스, 나서스가 Q로 쌓은 스택이 구십 스택인데 내가 어? 이거 jungling하고 챔피언 따서 얻은 스택이 백팔십 스택이야. 내가 얘보다 두 배 높아. 실화? <laughs> 실화냐 이거?
이거 봐, 내가 어떻게든 나서스를 내가 어떻게든 말렸잖아. 어? 나서스 초반에 일부러 키워준 거는 그냥 희망 가지라고 키워준 거지 뭐. 알바 평입니다 이거. <laughs> 알바 평이면은 깔끔하게 죽어요 그냥. 어, 일로 와, 빨리 와. 에이구, 도망치고 그러실까. 겁내 쌤, 겁내 쌤. <laughs> 써렌 났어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뉴 수확마이였습니다. 어, 뉴 수확마이, 새로운 수확마이. 딜량이 넣어볼까? 아, 근데 진짜 세네. 야, 이거는 봉인시켜야 되겠다. <laughs> 봉인시켜야 되겠다. 어떻게든 끼만 하면은 그냥 다 뒤지는 거구나. 이만 이천. 잘 넣었네요. 마이였습니다. 마이 끝.
We come from the land of the ice and snow, from the midnight sun where the hot springs flow. Come.